여러분들 중에 걷거나 달릴 때 정강이 앞쪽과 종아리 안쪽에 통증이 발생되셨던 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이와 같은 통증을 발생시키는 질환, 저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강이 앞쪽과 종아리 안쪽의 통증을 유발시키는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은 우리 정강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경골에 부착이 되는데, 장기간 걷거나 뛸 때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발생하게 되면서 경골에 가해지는 부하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듯 경골의 부하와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가해지면 그 주위에 있는 근육들이 미세한 손상과 함께 통증이 발생되는 거죠. 특히 정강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발목 움직임과 깊은 연관성이 있는데요. 우리가 반복적으로 발목을 사용을 한다든가, 그리고 본인이 평발이라든지 발목 불안정증이 있으시다고 하면 더욱 쉽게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강이 앞쪽과 종아리 안쪽의 통증을 유발시키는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에 관련된 스트레칭과 운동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에 관련된 스트레칭 두 가지, 운동 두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트레칭이에요. 자, 첫 번째 스트레칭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수건으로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건을 쭉 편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 주시고요. 자, 반으로 접어 주셨다라고 하면 이때도 똑같이 다시 반으로 접어 주신 거예요. 자, 반으로 접은 다음에 세로 모양으로 해서 김밥 모양처럼 돌돌돌 말아주시면 지금 영상에 저희 선생님이 만든 수건 모양을 만들어 주셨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나의 정강이 앞쪽에 중앙 부위에 수건을 세로 모양으로 해서 딱 대주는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꿇고 앉아 보시는 거예요. 자, 무릎을 꿇고 앉았을 때 나의 정강이 중앙 쪽에 수건을 댄 데 있죠? 그쪽 부위가 좀 압박이 되고 자극이 된다는 느낌이 있으실 텐데, 이 상태에서 나의 몸을 체중을 쭉 실어 주시고요. 그대로 나의 몸과 다리가 좌우로 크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횟수에 상관없이 시간으로 재면서 해주시면 되는데, 시간은 넉넉하게 일 분에서 이 분까지 최대한 쭉 앞쪽에 있는 정강이 쪽이 자극이 될 수 있도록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쉬우시죠? 자, 그러면 중간 부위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중간 부위 바로 위쪽에 수건을 위치로 옮겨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도 동일하게 무릎을 꿇고 수건이 압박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체중을 쭉 실어 주시고요. 자, 실었을 때는 나의 정강이 앞쪽에 압박이 되고 자극이 된다는 느낌이 있으시면서 그대로 나의 몸과 다리가 좌우로 크게 일 분에서 이 분 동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자, 왔다 갔다 해주셨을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뒤에 있는 발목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해주시면서 발목 자체가 서로 붙인 상태에서 십일자 모양을 해주신 상태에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한쪽 발목이 좀 더 더 많이 눌린다는 느낌이 있으면서 발목 쪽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면서 따라해 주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스트레칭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이에요. 자, 두 번째 스트레칭은 우리 정강이 앞쪽에 있는 경골과 종아리 사이에 있는 근육을 자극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저희가 정강이 앞쪽에 그림을 그려놨죠. 나의 안쪽 복숭아뼈 위쪽으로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경골이라는 뼈가 있는데요. 거기서 나의 종아리 중간 부위에 경골이라는 뼈와 종아리 사이 부분을 양손 엄지로 꾹 눌러주신 거예요. 자, 꾹 눌러주신 다음에 나의 발목을 그대로 발등 쪽으로 천천히 당겨 주시면 돼요. 당겨 주실 때는 마음속으로 오 초 정도 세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원래 상태로 돌아갈 때는 자, 눌렀던 나의 양손 엄지를 떼주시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나의 양손 엄지로 경계선 부위를 꾹 눌러주신 다음에 그대로 발목을 오 초 정도 세면서 당겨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해당 동작은 한 번 하실 때 십이에서 십오 회 정도 해주시면서 나의 손가락 좀 누른 부위에 좀 자극이 되고 압박이 된다는 느낌이 있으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쉬우시죠? 그러면 자, 운동 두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 중 첫 번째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영상처럼 바르게 서주신 상태에서 첫 번째 스트레칭 때 사용했던 수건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 스트레칭 때는 수건을 길쭉한 김밥 모양으로 만들어줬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뚱뚱한 김밥 모양으로 수건을 돌돌돌 말아주신 거예요. 자, 돌돌돌 말아주셨다라고 하면 나의 양쪽 발목 사이에 수건을 딱 대주시고요. 수건을 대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로 수건을 꽉 조이듯이 잡아주신 거예요. 이때 수건을 잡게 되면 나의 종아리 안쪽 부분에 힘이 들어있는 거 느끼실 텐데, 이 상태를 유지해 준 채 삼 초를 세면서 천천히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실 때도 삼 초를 천천히 세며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때는 동일하게 종아리 안쪽과 그리고 나의 종아리 쪽에 힘이 들어야 되는 거 느끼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바르게 선 상태에서 나의 뚱땡이 김밥 모양으로 만들어준 수건을 나의 양쪽 발목 사이에 끼워 주신 거예요. 자, 끼워 주셨을 때는 나의 뒤꿈치로 수건을 꽉 조이듯이 잡아주시고요. 이대로 뒤꿈치를 삼 초 정도 세면서 천천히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실 때도 삼 초 정도 세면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때 힘에 대한 포인트는 종아리 안쪽과 나의 종아리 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따라해 주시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꿈치에 들었다 내려온 동작이 힘드신다고 하면은 양손으로 벽에 딱 대주신 상태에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운동 두 번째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두 번째 동작이에요. 자, 운동 두 번째 동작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자에 앉아 주시고요. 앉아 주신 다음에 앞에 첫 번째 운동에 사용했던 수건을 그대로 가져오실 거예요. 그대로 가져오셔서 지금 발바닥 밑에 수건을 쭉 깔아주시고요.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이 발생된 다리를 그 수건 위에 올려주신 거예요. 자, 올려주신 다음에 나의 발가락으로 수건을 쭉 잡은 상태에서 뒤꿈치는 땅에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발등 쪽 방향으로 최대한 쭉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자, 들어주셨을 때는 나의 발바닥 쪽과 그리고 앞에 있는 정강이 쪽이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이 상태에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셨다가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이 발생된 다리를 밑에 있는 수건을 발가락을 이용해서 꾹 잡아주시고요. 잡아준 상태에서 뒤꿈치는 땅을 쭉 눌러주시고 그대로 수건을 잡은 발가락을 그대로 나의 발등 쪽 방향으로 천천히 쭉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쭉 들어주셨을 때는 나의 발바닥 쪽과 그리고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죠? 오늘 영상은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에 관련된 스트레칭과 운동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본인이 만약 신스프린트 내측경골 스트레스 증후군이 있다고 하면은 오늘 영상으로 해결하시기 바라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 때에도 엄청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